혹시 지금 며칠째 화장실에서 씨름하고 계신가요? 아랫배는 묵직하고 속은 답답하고 이러다 혹시 대장암이라도 걸리는 건 아닐까? 밤새 뒤척이며 불안해하고 계신가요? 맞아요. 만성 변비는 단순한 불편함을 넘어 우리 시니어분들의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리고 더 나아가 건강에 대한 심각한 걱정을 안겨주죠. 그 마음 저도 너무나 잘 압니다. 하지만 여러분, 만약 매일 잠깐의 시간 투자로 묵직했던 아랫배가 뻥 뚫리고 잃었던 활력까지 되찾을 수 있는 기적 같은 방법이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평생 변비로 고생하던 분들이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이 행동 하나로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다면 그 비밀스러운 비법이 정말 궁금하지 않으세요? 안녕하세요. 지혜롭고 건강한 인생을 위한 희망의 지침서 노후의 등불 채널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의 꽉 막힌 속을 시원하게 뚫어주고 대장암 걱정까지 덜어줄 특급 정보를 공개할 겁니다. 바로 시니어들의 장 건강을 살리고 잃었던 웃음과 활력을 되찾아줄 기적의 쾌변 행동이죠. 이 영상은 단순한 정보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답답했던 일상을 바꾸고 나아가 여러분의 소중한 삶을 변화시킬 가장 중요한 지침서가 될 테니 절대로, 절대로 놓치지 마세요. 자, 그럼 오늘의 사연부터 만나볼까요? 60대 김영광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노후의 등불 채널 시청자 여러분. 저는 올해 환갑을 갓 넘긴 김영광이라고 합니다. 제가 평생을 변비와 함께 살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정말 지긋지긋한 변비 환자였어요. 일주일에 한 번 화장실 가는 것도 힘들고 갈 때마다 진땀을 뺐죠. 아랫배는 늘 더부룩하고 가스도 차서 옷을 입어도 태가 안 나고 늘 똥배가 불룩해서 영 보기가 싫었습니다. 나이가 드니 변비는 더 심해지더군요. 변비약 없이는 하루도 못 살 지경이었고 나중에는 약을 먹어도 듣지 않는 것 같았어요. 이러다 정말 대장암이라도 걸리는 거 아니야? 하는 불안감에 밤잠을 설치기가 일쑤였습니다. 병원에 가도 섬유질 많이 드세요. 물 많이 드세요 하는 뻔한 소리만 들으니 답답하기만 했죠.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장 건강에 대한 영상을 보게 됐어요. 솔직히 처음에는 별거 있겠어? 싶었죠. 워낙 많은 정보를 접했지만 다 소용없었으니까요. 그런데 영상 속에서 꾸준함이 기적을 만든다는 말이 제 마음에 콕 박히는 거예요. 그래, 속는 셈 치고 딱 한 달만 해보자 하는 마음으로 영상에서 알려준 이 행동을 매일 꾸준히 따라하기 시작했습니다.
김영광님의 사연 정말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거예요. 만성 변비는 단순히 화장실 가는 불편함을 넘어 우리 몸 전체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대변이 장 속에 오래 머무르면 독소가 발생하고 이 독소들이 혈액을 타고 온몸으로 퍼져나가면서 다양한 질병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이죠. 특히 우리 시니어분들의 장은 젊은 사람보다 운동 능력이 떨어지고 장내 유익균도 줄어들기 때문에 변비에 더욱 취약합니다. 그렇다면 만성 변비를 방치했을 때 우리 몸에 어떤 끔찍한 일들이 벌어질까요? 첫째, 대장암의 위험이 기하급수적으로 높아집니다. 변비가 심하면 대변이 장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지죠? 마치 쓰레기를 오랫동안 집안에 방치하는 것과 같아요. 쓰레기에서 악취가 나고 세균이 번식하듯이 대변 속 독성 물질들이 장 점막과 계속 접촉하면서 염증을 유발하고 결국 암세포가 자라기 쉬운 환경을 만들게 됩니다. 실제로 만성 변비 환자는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대장암 발생 위험이 2배 이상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아찔하지 않으세요? 매일매일 내 몸속에 독성 물질을 쌓아두는 것과 다름없는 일인 거죠. 둘째, 뇌 건강까지 위협받습니다. 변비가 뇌랑 무슨 상관이야? 하고 의아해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 장은 제2의 뇌라고 불릴 만큼 뇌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장에서 독소가 쌓이면 이 독소들이 혈액을 타고 뇌로 올라가 뇌 기능을 저하시킬 수 있어요. 기억력이 감퇴하고 집중력이 떨어지며 심지어 치매 발병 위험까지 높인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뇌가 맑아야 건강한 노년을 보낼 수 있는데 변비 때문에 뇌까지 쭈글쭈글해진다면 얼마나 무서운 일인가요? 셋째, 전신 염증과 면역력 저하의 주범이 됩니다. 장 건강은 우리 몸의 면역력과 직결됩니다. 장에는 우리 몸 면역세포의 70% 이상이 모여 있어요. 그런데 변비로 인해 장 환경이 나빠지면 유해균이 번식하고 장 점막이 손상되면서 염증 반응이 온몸으로 퍼질 수 있습니다. 만성 피로, 피부 트러블은 물론이고 관절염이나 자가 면역 질환 같은 심각한 질병의 원인이 되기도 해요. 면역력이 떨어지면 작은 감기에도 쉽게 걸리고 회복도 더뎌지니 정말 변비 하나가 우리 몸 전체를 망가뜨릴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김영광님의 사연으로 돌아가 볼까요? 김영광님은 오늘 영상에서 알려준 이 행동을 꾸준히 실천하셨다고 했죠. 과연 그 이 행동은 무엇이었을까요? 김영광님께서 실천하신 기적의 쾌변 행동은 바로 아침 공복에 따뜻한 물 한 잔 마시고 10분 걷기였습니다. 너무나 간단해서 실망하셨나요? 하지만 이 간단한 행동이 김영광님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어요. 그저 물 한 잔 마시고 걷는다고 변비가 나아질까? 하지만 속는 셈치고 매일 아침 눈 뜨자마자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시고 집 앞 공원을 10분 정도 걸었어요. 처음 며칠은 아무런 변화가 없었죠. 하지만 일주일, 이주일 꾸준히 하다 보니 어느 날 아침 정말 신기하게도 배에서 꾸르륵 소리가 나면서 신호가 오는 거예요. 화장실에 갔더니 거짓말처럼 시원하게 쾌변을 했습니다. 그 순간의 개운함이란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었어요. 그 후로 매일 아침 이 행동을 반복했어요. 이제는 변비약 없이도 매일 아침 시원하게 화장실에 갑니다. 아랫배가 홀쭉해지니 옷도 편하게 입을 수 있고 몸이 가벼워지니 걸음걸이도 활기차졌어요. 주변에서 영광씨, 요즘 얼굴에 광이 나네. 10년은 젊어진 것 같아. 라는 말을 들을 때마다 얼마나 뿌듯한지 모릅니다. 정말 이 간단한 행동 하나로 제 삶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노후의 등불 채널 정말 감사합니다. 김영광님의 사연 정말 감동적이지 않나요? 아침 공복에 따뜻한 물 한 잔 마시고 10분 걷기가 왜 그렇게 효과적일까요? 첫째, 따뜻한 물은 장을 깨우는 신호탄입니다. 밤새 잠들어 있던 장에 따뜻한 물이 들어가면 장 운동을 촉진하고 굳어있던 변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마치 뻑뻑한 기계에 기름칠을 하는 것과 같죠. 여기에 레몬 한 조각을 넣어 마시면 비타민C 섭취는 물론 장 청소 효과까지 더해져 더욱 좋습니다. 둘째, 10분 걷기는 장을 움직이는 최고의 운동입니다. 걷기 운동은 장에 적당한 자극을 주어 연동 운동을 활발하게 만듭니다. 특히 아침 공복에 걷는 것은 밤새 쌓인 노폐물 배출에 더욱 효과적이에요. 거창하게 운동할 필요 없이 집 앞을 가볍게 산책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이죠. 매일 아침 규칙적인 시간에 걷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핵심입니다.
여러분, 김영광님처럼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거창한 비법이나 어려운 운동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작은 변화가 큰 기적을 만든답니다. 오늘부터 당장 시작해보세요. 아침에 눈 뜨자마자 따뜻한 물 한 잔, 그리고 가벼운 10분 걷기. 이 두 가지 행동만으로도 여러분의 장은 놀랍도록 건강해질 겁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만성 변비가 단순히 불편함을 넘어 대장암과 뇌 건강까지 위협할 수 있다는 사실에 놀라셨을 수도 있고, 김영광님의 사연에 깊이 공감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지금부터라도 우리가 지혜로운 선택을 하고 꾸준히 노력한다면 충분히 건강한 장을 되찾을 수 있다는 희망입니다. 저희 노후의 등불은 언제나 여러분의 곁에서 밝고 건강한 노년을 위한 든든한 등불이 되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해 끊임없이 유익하고 알찬 정보를 찾아 전달해 드릴 거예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은 저희 채널이 더 많은 시니어분들께 유익한 건강 정보를 전달할 수 있는 큰 힘이 돼요. 여러분의 좋아요는 이 영상이 더 많은 분들에게 퍼져나가 변비로 고통받는 이웃들에게 희망을 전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저희가 새롭고 중요한 건강 정보를 올릴 때마다 가장 먼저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건강을 지키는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여러분, 오늘부터 지혜로운 행동으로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 보내세요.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익하고 알찬 정보로 여러분의 건강을 책임지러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